이번 시간에는 수출 실적 명세서 및 영세율 매출 명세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세율 매출 명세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세율 매출 명세서는 부가가치세 영세율 명세서 일에 속해 있습니다. 이 영세율 매출 명세서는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서 십이 번 영세, 십구 번 카영, 이십사 번 현영, 어, 또는 십육 번 수출로 입력을 하고 하단에 영세율 구분을 입력을 했을 때 그 입력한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먼저 그 영세에 관련된 자료를 입력을 하시기 전에, 어, 영세율 구분을 미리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 미리 설정하시는 방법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회계관리의 기초정보관리의 환경 등록에 회계 탭을 보시게 되면 이제 육 번에 유형 영세율 매출 구분을 여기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여기서 에프이 도움 코드나 말풍선 모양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제 해당하는 영세율 구분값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미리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셔서 나중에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뭐 십이 번 영세, 뭐 십구 번 카영, 뭐 이십사 번 현영, 뭐 십육 번 수출로 입력을 했을 때 이제 반영이 됩니다. 제가 십이 번 영세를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전자 여부까지 이렇게 걸어주시게 되면 하단에 영세율 구분이 지금 자동적으로 아까 환경 등록에서 미리 설정한 값으로 이제 반영이 된 것을 보실 수 있, 있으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수정을 못 하시는 게 아니라 에프이 도움 코드를 눌러주셔서 이제 해당하는 영세율 구분값으로도 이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서 이제 입력 후 영세율 매출 명세서를 다시 조회를 해보면, 이제 조회를 할 때 이제 조회 기간을 설정을 하게 되면 이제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서 설정한 구분값에 이제 금액이 반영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뭐 해당하는 금액이 안 불러온다 그러면 이제 위에 상단에 기능키로 에프 사 번 불러오기를 통해서 이제 새로 입력한 자료로도 다시 불러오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입력되어 있는 자료를 에프 십일 번 저장을 누르면 어, 부가세 신고서를 이제 잠깐 들어가 보면 이제 부가세 신고서상에 해당 조회 기간을 입력을 하고 이제 조회를 해보게 되면 이제 위에 상단에 에프 삼 마감 기능키가 있습니다. 이 기능키를 누르시게 되면 제가 아까 작성했던 영세율 매출 명세서 이제 서식이 이제 포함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으로 수출 실적 명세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출 실적 명세서도 마찬가지로 영세율 명세서 원에 속해 있습니다. 이제 수출 실적 명세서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서 십육 번 수출로 이제 입력을 하게 되는데, 이제 어떨 때 입력을 하냐면 외국으로 재화를 직접 반출, 수출하는 이제 그 영세율 적용받는 사업자가 작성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업자들이 이제 작성하는 서식이 수출 실적 명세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출 실적 명세서를 작성하기 전에 이제 필수 서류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어, 대부분 수출 신고 필증, 선하증권, 환율 정보, 외화 통장 등이 이제 필요합니다. 이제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조회 기간을 입력을 합니다. 이 조회 기간 같은 경우는 이제 엔터를 눌러주시게 되면 현재 날짜에 맞춰서 부가세 신고 기간이 자동 반영이 됩니다. 조회 기간을 입력을 하면, 어, 구분은 자동 반영이 됩니다. 그 다음 수출 신고 필증에 나와 있는 수출 신고 번호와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겠죠? 저는 일단 예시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예시로 이제 입력을 했는데요. 이제 이런 식으로 수출 신고 번호가 틀리게 되면 아까처럼 이렇게 안내창이 뜨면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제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선적 일자와 통화 코드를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통화 코드는 뭐 에프이 도움 코드 눌러주시게 되면 통화 코드를 검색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아니면 직접 여기다가 해당하는 통화 코드를 이제 세 글자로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적 일자에 맞는 이제 환율을 이제 입력을 해주십니다. 제가 임의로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환율 같은 경우는 이제 선적 일자에 환율을 조회를 해서 이제 외국환 거래법에 의한 기준 환율 또는 재정 환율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수출신고 필증에 나와 있는 외화 금액을 입력을 하면 원화 금액이 자동적으로 계산이 되며 이제 전표 정보에 해당하는 거래처 코드를 에프이 동 코드를 통해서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전표 정보 같은 경우는 참고로 필수 항목사항은 아닙니다. 참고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출신고 필증을 보고 이제 입력을 하시게 되면 이제 위에 상단에 보시게 되면 이제 제가 입력한 이제 총 합계랑 이제 수출 재화 뭐 기타 영세율 적용 합계도 이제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영세율 매출 명세서와 이제 수출 시점 명세서의 이제 기본 구성 및 입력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